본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께는 최신 트렌드를 정리한 AI 전자책을 무료로 드립니다. 대화제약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대화제약 금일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강세 이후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대화제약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AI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 관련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대화제약 최근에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다가 오늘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급등하는 이유는 이 기사가 떴기 때문에 그런데요. 글로벌 최초 마시는 항암제 본격 판매, 대화제약 금맥 캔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글로벌 최초 경구용 파클리탁셀 제제 마시는 항암제 리포락셀을 올해부터 본격 판매한다. 이렇게 이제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급등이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 이게 새로운 내용은 아닙니다. 예, 그래서 요 내용은 요때 당시에도 나왔어요. 그래서 이때 똑같은 이슈로 여기까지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이게 새로운 재료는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강세를 보여주고 있지만은 이미 나왔던 이슈였기 때문에 이게 이때만큼 파급력을 갖출 수 있느냐, 그거는 좀 파급력을 갖추기에는 좀 어렵다라고 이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이미 그걸로 인해서 매수를 이제 하고 수익이 낸 사람이 있고, 또 빠지는 과정에서 산 사람은 이제 물렸겠죠. 예, 그리고 여기서 올라갔다가 또 빠지고, 여기서 올라갔다가 또 빠지고, 그러니까 여기도 물린 사람이 있고, 여기도 물린 사람도 있고, 여기도 물린 사람이 있고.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주가가 이때처럼 파급력을 갖추기는 쉽지 않다. 만약에 이때 당시 이슈가 없었으면은 엄청 잘 갔겠죠. 그래서 상승 흐름이 좀 제한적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슈가 큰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보실 수도 있겠죠. 예, 그래서 일단 이슈 자체는 크죠. 이게 뭐 글로벌 최초 경구용이고 중국 시장 공략을 위해 10년 넘게 공들인 거기 때문에 이게 이제 이슈는 큽니다. 예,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이슈를 받기 위해서는 이제 어떤 게 필요하냐. 이게 일반 바이오 쪽에서 이런 게 나오면은 정말 <clears throat> 크게 오를 수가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미 그 licensing도 좀 해서 좀 돈을 받은 바가 있고 그렇잖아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옛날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해서 지지부진해요. 이 말은 뭐냐? 이 대화제약이 아까 그 약으로 성과를 보여줘야 돼요. 그러면은 지난달부터 판매를 하기 시작을 했다라고 얘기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판매된 데이터가 좋게 나온다라면은 주가는 뭐 굉장히 많이 오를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그러한 것들이 나타나지 않는다라면은 사실 이런 기대감에 뭐 상승세를 보여줬다가 끝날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대화제약이라는 종목의 특성을 보게 되면은 한번 상승이 나오면은 쭉 올랐다가 다시 제자리로 오는 그런 특성을 반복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상승 흐름이 나오면은 보통 한 두세 번 정도 상승이 나온 다음에 빠지는 모습이 반복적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그런 흐름이 나올지는 미지수예요. 왜냐하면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저 이슈는 완전 새로운 게 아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오늘 뭐 윗꼬리가 별로 없다라면, 왜냐면은 여기서 윗꼬리를 계속해서 그리면서 빠졌기 때문에 또 습관성으로 이렇게 빠질 수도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그런 식으로 빠지지 않는다면은 추가 상승이 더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 상승이 나온다라면은 아까의 패턴대로 두 번, 세 번 올라가면은 이제 거의 끝물이 오기 때문에 그때는 매도를 하시는 게 좋다. 그리고 나서 조정이 오는데 그 다음부터는 중요한 게 뭐냐? 데이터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지난달부터 판매를 했다고 하니까 아마 데이터가 나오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래서 1분기 실적, 그래서 1분기 실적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뭐 얼마 안 나오겠죠. 이제 출시됐고 지난달이면 2월 달이니까. 그래서 아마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의 데이터가 나왔는데 그 데이터가 어느 정도 나왔는지, 그리고 2분기 지나서는 얼마나 또 증가를 했는지 봐야 돼요. 근데 이게 점차 증가를 해서 뭔가 괜찮다라면은 아마 뉴스에도 많이 나올 거고 리포트도 나올 거예요. 그런데 자, 그러한 것이 없고 그리고 뭔가 개선이 되는 게 보이지 않는다 그러면은 주가는 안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이슈성으로 한번 오르고 있고 좀 더 상승할 여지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두고 보지만은 더 올라가면은 매도를 하자. 그 이후로는 꼭 데이터를 확인해서 길게 보유를 할지 아닐지 여부를 결정을 하자. 자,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대화제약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AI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AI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010-6471-6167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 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70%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캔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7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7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AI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